네, 오늘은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있게 하소서. 다시 한번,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예, 이 말씀은요, 9절에 하반절에 보면 나옵니다. 짧게 얘기하면 갑절의 영감을 구합니다라는 제목입니다. 우리 저울 사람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잘 오셨습니다. 그래요. 여러분, 주님의 이름을 사랑하고요. 이 시간에도 여러분 함께 예배하는 것이 참 복되고 기쁜 일인 줄 믿습니다. 예. 오늘은요, 어떤 내용이냐면 엘리야가 자신의 사역을 마치고 올라가기 전에 엘리사와 대화하는 그 과정, 그 말씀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시고 하나님의 새로운 지도자 엘리사를 세우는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잘 알죠? 엘리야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을 해낸 위대한 선지자였어요. 그 선지자인 엘리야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하늘로 올라가려고 할 때 엘리야는 엘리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2절 말씀 보실까요? 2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네, 아멘. 그러니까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신다 라고 합니다. 그때 엘리사는 거절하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내가 맹세합니다. 두고 내가 맹세합니다. 내가 당신을 절대로 떠날 수 없어요. 제가 당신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는 거예요. 베델에서 선지자 학교의 학생들을 만나고 하나님께서 이끄신 일을 하려고 하는데 선지자 학교 학생들이 또 엘리사에게 또 말합니다. 주고받는 거예요. 3절 말씀 다시 한번 볼게요. 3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 같이 있으니까 시작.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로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아멘. 베델에서의 그 선지자의 제자들은 이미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하늘로 데려가실 것을 알고 있었어요.
오늘 개역개정에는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우리 새번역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선생님의 스승을 주님께서 오늘 하늘로 데려가려고 하시는데 선생님께서는 알고 계십니까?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새번역 성경을 읽을게요. 엘리사가 말하였다. 나도 알고 있으니 조용히 하시오 라고 말하죠. 즉 그러니까 하늘로 하나님께로 그러니까 데려가실 줄을 아는지 물어봤어요. 엘리사도 즉시 말하죠. 나도 알고 있다. 근데 엘리사는 참 신기하게 그걸 알고 있으면서 어떤 마음인지 모르지만 엘리야를 떠나지 않아요. 계속해서 따라갑니다. 그리고 여리고로 올라가서 요단에서 엘리사는 엘리야와 함께 함으로써 충성된 모습을 보이면서 뭔가 더 배울 것은 없을까? 더 섬길 것을 없을까라고 아마 생각하지 않았을까? 이런 묵상을 해봅니다. 그래요. 뭐냐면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데려가실 줄 알고 그냥 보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엘리야가 얼마나 위대한 일을 행했는지도 알고 이랬기 때문에 그 제자였고 이었기 때문에 그 뜻을 따라서 좀 더 배울 것은 없는지, 좀 더 내가 이 엘리야에게 뭔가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내가 더 섬기고 더 사랑하고 하늘 올라가기 전에 그럴 것은 없는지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 전 그렇게 묵상이 되는 겁니다. 어떤 이들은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자기가 가기 전에 사역을 일임함으로써 이런 사역을 해야 할 것을 미리 가르쳐주기 위해서 한 일이라고, 또 주님의 섭리라고 말합니다. 엘리사에게 머물라 할 때에 엘리사가 따라올 것을 알았기 때문에 라고 얘기하는 거죠. 맞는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저는 그렇게 해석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제가 조금 전에도 말했지만 엘리야가 가기 전에 엘리사는 좀 더 배울 것은 없는지, 좀 더 함께하고 싶고 분명히 또 같은 말이겠죠. 같은 맥락이긴 하지만 사역을 내가 일임을 받을 것은 없는지, 더 배우고 더 알아야 될 것은 없는지 더 궁금했던 거예요. 그래서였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그렇게 반복되는 일이 있은 후에 요단에 다가왔을 때에 엘리야는 겉옷을 가지고 물을 쳐요. 이것을 예전에 제가 유치부 설교를 이 내용을 가지고 했는데요. 뭐냐면 물을 이렇게 치는데 PPT가 뭐냐면 거기에서 만들어주신 PPT가 있었어요. 그래서 딱 하는데 하니까 물이 갈라지는 모습이 그러면서 샥샥 엘리사와 엘리야를 같이 건너는 그런 장면이 있었더라고요.
자, 8절 말씀, 그 장면이 그건데요. 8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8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네. 마치 홍해바다가 모세의 지팡이로 내리쳤을 때의 모습처럼 겉옷을 치니까 요단이 갈라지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 후 엘리야가 묻습니다. 야, 내가 하늘로 가기 전에 나에게 구할 것을 구해보아라 하는 거예요. 엘리사는 그것을 절대로 놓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얘기하냐면 9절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오늘 제목의 말씀이기도 한데요. 후반절에 자, 같이 한번 우리 마음을 다해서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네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우리 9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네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여러분, 어떻게 보면 말이 안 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엘리야는 어려운 일을 구한다고 얘기합니다. 하지만 엘리야 자신이 올라가는 모습을 보게 되면 그런 일이 일어나지만 그렇지 않으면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엘리야가 그런 일이 없을 거야. 그러나 하늘로 올라가면 그런 일이 있을 거야 라고 얘기해요. 그런 거죠. 그래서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는 모습을 봤어요. 실제적으로. 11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11절 말씀 오늘 본문입니다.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마치 여러분 무슨 동화책이나 무슨 애니메이션 같은 그런 일이 실제적으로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구름 타고 올라가는 그 말씀, 그 우리가 보라, 그 어떤 찬양이나 어떠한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올라갔고 막 그런 말씀들이 성경에 적혀져 있는 것들이 실제적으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장면이에요. 이 사건 이후에 엘리사가 엘리야가 했던 것과 같이 요단강이 갈라지게 되는 일을 하였고 놀랍게 자신이 구했던 그 갑절의 성령의 하심을 받게 돼요. 그것이 엘리사가 이제 이후에 있는 엘리사의 사역들을 보면은 그것보다 정말 딱 2배 갑절이나 되는 그 영감, 그런 성령의 역사심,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내진다는 거예요. 정말 놀란 일이죠. 여러분, 이렇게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뭘 볼 수 있느냐면, 뭘 구할 수 있느냐면, 뭘 배울 수 있느냐면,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구할 때 엘리사에게 주시는 능력처럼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시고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갑절의 영감을 구하는 때 엘리사가 구했을 때 그렇게 주셨던 것처럼 우리 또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할 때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하나님, 제가 이 사역을 하는데 제가 가지고 있었던 누구보다 하나님, 예를 들면 어떤 이런 거죠. 여러분들의 어쨌든 선배나 여러분들에게 스승이 있다고 쳐봐요. 아니, 저라고 생각해보죠. 그냥 이상으로. 그래서 이러는 거예요. 제가 뭐 사역자가 되지는 않을 수 있겠지만 제가 김겸호 목사님보다 갑절의 영감을 저에게 주십시오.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주십시오 라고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하나님은 그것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갑절의 영광을 구하실 때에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놀라운 지혜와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의 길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실 거라는 거예요. 예로는 저를 얘기했지만 예를 이제 성경에 어떤 누구를 가지고 얘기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내가 생각하지 못하고 상상하지 못하는 그런 놀라운 일들도 감당할 수 있도록 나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은혜를 더하시고 나를 사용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이렇게 구할 수 있기를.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하는 지경보다 더 훨씬 넓은 이 시대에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청년들, 여러분들 다음 세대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구하실 때 하나님은 그 은혜를 주실 거예요. 엘리사에게 간절한 마음, 엘리사가 간절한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구했을 때 그 간절함이 하나님께 연락되어 엘리야의 갑절의 성령의 나타남을 허락해 주셨던 것처럼 바로 이렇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을 거라는 거죠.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자식이 아버지께 계속해서 구했을 때 들어주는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께 간절히 구했을 때 들어준다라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여러 번 듣지 않았습니까? 그래요. 그렇게 그런 것처럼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사고와 지경을 넓혀서 어떤 예를 들면 말씀을 들었을 때, 아, 하나님, 제가 이 갑절의 영감을 구하지 못할지언정이라도 혹시라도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정말 기뻐 받으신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라고 기도할 수 있다는 거죠.
저와 여러분들이 꼭 그렇게 간절함으로 그런 소망을, 그런 뜻, 그런 소망과 비전을 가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가장 내가 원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으로 나에게 맞는 하나님의 뜻으로 성령을 충만하게 하시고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구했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라고 기도했던 거죠. 그렇게 엘리야에게 구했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엘리사, 그래 엘리야, 성경에 분명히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하는 일보다 더 큰 일을 너희가 감당할 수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너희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 그런 놀라운 영광으로 나아갈 수 있는 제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라고 구할 수 있는, 그래서 이 추석의 명절에 내가 있는 속해 있는 그곳에서 예전에 알고 있었던 나보다, 지금의 나보다 앞으로 더 선한 영향을 끼치고 섬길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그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던 것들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엘리사의 기도를 본받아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나의 삶 속에서도 이런 갑절의 영광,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하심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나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들을 정말 기대하고 고대하며 바라며 소망하며 이런 정말 담대하고 당당한 기도를 하나님 앞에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럴 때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으로 하나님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받으시고 또한 선한 영향력을 영적 지도력과 영적인 모든 우리의 삶, 우리의 모든 역할 가지고 있는 그곳에서 더 많은 선한 영향을 끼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